15분만 딱 집중해서 달리고 그 다음에 우리가 얘기해 줄게요. 316쪽이고요. 굉장히 중요한 게 하나 317쪽에 나오고요. 굉장히 중요한 거. 나머지는 다 우리 이미 중학교 2학년 때 배웠던 1차 함수랑 똑같아요. 1차 함수 기억나죠? 이렇게 생긴 거. 얘 기울기라고 부르고 얘를 y절편이라고 부르지? 요건 준현아 일어납시다. 준현 깨워줘라. 준현이 좀. 준현아 그만 자. 와, 깊게 잠들었다. 집중. 일어나 일어나. 315쪽이면은 324까지 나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내가 얘기한 대로. 뽑아볼게요. 집중. 316쪽. 직선의 방정식인데 사실은 직선의 방정식과 1차 함수는 거의 흡사한 같은 말이에요. 같은 말. 이렇게 표현하는 거를 우리는 직선의 방정식으로 표현을 한 거고요. 얘를 y로 정리하게 되면은 y equal mx 플러스 n, 얘가 1차 함수 사실 같은 거거든. 그러니까 얘를 지금 정리하게 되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다 넘겨. By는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c, b로 나누면 y는 마이너스 b분의 ax 마이너스 b분의 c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치? 이렇게 생긴 <laughs> 이게 같은 꼴이잖아. 같은 꼴이잖아, 그치? 근데 이제 고민을 좀 해봐야 돼. 왜냐면은 A 이때는 직선의 방정식일 때는 A가 0일 수도 있고 B가 0일 수도 있고 뭐 이렇게 경우가 나뉘거든. 그래서 이런 경우야. 내가 큰 틀을 지금 얘기한 거고 직선의 방정식이라는 단어를 하는데 결국은 함수랑 일맥상통한다고. 우리 중학교 때 배웠어요. 얘가 만약에 3이야. 직선이 이렇게 있어. 이 직선 이름 뭐라 불러요? x equal 3이다라고 얘기하죠. 그죠? 여기 있는 점들이 다 3, 얼마 얼마 찍힐 거 아니야. y 값이 바뀔 거고, 그지? x가 3이니까 3, 얘가 1이면 3,1, 2면 3,2, 3,3, 3, 마이너스 3 이렇게 얘기할 거 아니야, 그지? x equal 3이다라고 얘기한다고. x equal 3인 직선이다 라고 얘기한다고. 이해가죠? 그 다음에 만약에 똑같은 논리로 이런 식으로 있어. x축과 평행하게 또는 y축과 수직으로 같은 말이잖아, 그지? 얘가 여기가 마이너스 5야. 얘를 뭐라 불러? Y equal 마이너스 5인 직선이다 라고 얘기한다고. X가 얼마인지 모르지만 y 값이 싹 다 마이너스 5인 점들이기 때문에. 아까 자체 방정식 배웠죠? 점들이 움직이는 거 똑같아. 이해가죠? 무슨 말인지. 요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동그라미 1번, 동그라미 2번이 나와 있는데 별거 없습니다. 예. Y축과 평행하다. 이런 거죠. 다 지우고선 그 다음에 천천히 얘기해 볼게. 아, 좀 걸리겠는데? <laughs> 하나하나 교재에 있는 표현들을 왜 그러... 내가 지금 추구하는 수업 스타일이 뭐냐면 니들이 복습을 할 거라고 나는 믿어. 그러면 이제 교재를 읽어볼 거 아니야? 그러면 책 읽듯이 읽으면서 무슨 말인지 모르면 짜증나잖아. 그래서 여기 있는 내용들이 무슨 내용인지 풀어주고 있는 거야. 혼자 공부할 때 편하도록. 왜냐면 나도 수학을 혼자 공부했거든? 내가 얘기했잖아. 수학 거의 독학했다고. 아, 물론 나도 학원 다녔지. 어? 근데 교재 혼자서 뭔가 수학 이런 기본서를 읽을 때, 개념서를 읽을 때 무슨 말인지 몰라. 내가 이해력이 떨어지는지 몰라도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더라고. 읽기도 싫고 무슨 말인지 모르니까 읽기가 싫잖아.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지금 너한테 설명해주고 있는 거야. 얘가 뭐 어떤 상황인지를. 그럼 너희들이 공부 혼자 복습을 할 때 좀 편할 거라고. 알겠죠? 이런 겁니다. 1번이 어떤 좌표 평면이 이렇게 있는데 시킨 대로 하면 돼. 어떤 P라는 점이 있어. 근데 A, B래. 그러니까 여기가 A고 여기가 B겠지. 여러 가지 표현들을 써볼게요. A를 점 X equal B 여기를 지나면서 A를 지나면서 Y축이랑 수직이라며. 아, Y축의 평행이라며. 그럼 이렇게 지나갈 수밖에, 이 점을 P라는 점을 지나가면서 Y축과 평행하려면 이렇게 지나갈 수밖에 없는 거잖아. 한 번 더? 그지? 그 이 노란색 직선의 이름 뭐야? X equal A입니다. 이 점을 지나가면서 X축과 평행하대. 이렇게 지나갈 수밖에 없는 거잖아. 아, 그림을 그려보자니까? 그지? 이 파란색 직선 이름 뭐야? Y equal B예요 라고 얘기하면 되지. 그러니까 다른 표현을 쓴 거죠. X축과 수직이래. 이 점을 지나가면서 X축과 수직입니다. 다른 말로 얘기하면은 Y축과 평행합니다. 이 얘기잖아. 파란색 직선을 X축과 평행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 Y축과 수직입니다. 이 얘기랑 같은 말이라고. 어려워? 그리고 여러 가지 표현들을 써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 동그라미 1번이 평행하다는 표현을 쓴 거고 동그라미 2번이 수직이라는 표현을 쓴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 얘를 뭐라고 부르고? Y축이라고 부르지. Y축. Y축이랑 아까 좀 전 아까 앞에서 했던 것처럼 Y축이랑 같은 말 X equal 0이다. 이해가죠? 얘를 뭐라고 부르죠? X축이라고 부르죠. X축. X축은요? 네, Y equal 0이다. 같은 말이에요. 여기 있는 점들이 다 X 얼마 컴마 Y 0이기 때문에 그런 거야. X축에 있는 점들이. 이해가지? 이렇게 얘기한다고요. 그래요. 2번 직선의 방정식의 표준형이다. 아까 지웠는데 y equal mx 플러스 n이다. 이걸 표준형이라 불러요.
기울기 y절편. 우리 1차 함수 얘기할 때 기울기 y절편이라고 얘기하거든. 그 아까 전에 썼던 거 있지? 이렇게 썼던 거. 아까 내가 같은 거라고 얘기했잖아. 그치? 얘를 우리 일반형이라 불러요. 이건 몰라도 돼. 일반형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네. 다른 게 아니라. 두 개를 우리 2차 함수 할 때, 중3 때 2차 함수 할 때 배웠잖아. 그지? 아, 왜 이런 거 있었잖아. Y equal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y equal 완전 제곱 형태로 막 묶고 했던 거, 그지? 사실 얘가 일반형이거든. 얘가 표준형이고. 그런 거야. 별거 아니에요. 참고하자고. 이건 별거 아니에요. 별 내용은 아니고요. 그 다음에 요건 좀 중요하네요. 우리의 기울기거든? 기울기거든? 기울기가 뭐지? 기울어진 정도를 기울기라고 하잖아. 그지? 그래서 1차 함수에서 우리 이렇게 올라가면은 기울기 어떻게 구하냐면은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에요. 그죠? 기억나죠? 아, 제발. 중2 때 배운 거잖아, 이거는. x의 증가량. 그 어떻게 구했냐면은 어떤 점좌표가 여기가 만약에 마이너스 3,1이고 여기 점좌표가 뭐 4,5야. 두 점의 기울기를 구하여라 라고 그러면은 이 직선상에 있는 두 점의 기울기를 구하여라 하면 얘에서 얘 뺀 거잖아. 그지? 4 빼기 빼기 3분의 5 빼기 1 이렇게 찾잖아. 제발. 이게 기울기였잖아. 그지? X의 증가량이 얘에서 얘 뺐으면 y의 증가량이 얘에서 얘 빼야 된다고 했던 거. 이게 이거거든. 이해가죠? 근데 그러다 보니 우리 이제 중3 2학기 때 삼각비를 배웠지. 삼각비, 그지? 이렇게 직선이 이렇게 지나가면 이렇게 삼각형 하나가 만들어지는데 무조건 직각삼각형이거든. 그지? 그럼 결국은 x의 증가량 얘분의 y의 증가량 얘를 따지는 거잖아. 얘분의 얘인 거잖아. 기울기가. 맞습니까? 그럼 직각삼각형에서 여기를 만약에 내가 세타라고 두면은 얘분의 얘 따지는 게 뭐 있었지? 탄젠트 있었죠. 탄젠트. 탄젠트 있었잖아. 다 까먹었어? 탄젠트, 사인, 세타, 코사인, 탄젠트 이렇게 알려줬잖아. 아, 제발. 그래서 기울기는요, 탄젠트 x축과 이루는 양의 방향 요 세타랑 같아요. 탄젠트 세타랑 같아요. 되게 많이 씁니다. 알아두세요. 아시겠죠? 서빈이 기억나지? 그 다음에 110번 별표. 개념 110번 별표. 오늘의 하이라이트. 고3 끝날 때까지 까먹으면 안 되는 거. 고3 끝날 때까지 까먹으면 안 되는 개념.
왜 그런지 정리해 놓은 건 밑에 거를 보시면 되고요. 방법 1, 방법 2가 있다고 하는데 결론은 얘입니다. 결론은 얘예요. 네, 증명까지도 해드릴게요. 암기해야 되는 건 이거야. 무슨 말이냐면 한 점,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거거든. 어떤 점을 지나가는 직선은 무수히 많아. 그치? 어떤 한 점을 지나가는 직선은 열나 많아. 맞습니까? 민건아, 그지? 기울기가 같은 직선도 되게 많아요. 볼래? 기울기 다 같잖아 지금, 그지? 되게 많단 말이야. 근데 한 점과 어떤 기울기 하나가 정해지잖아? 어떤 한 점을 주면서 그 점을 지나가는 어떤 기울기가 얼마인 직선이 있대. 딱 하나밖에 존재하지 않아요. 한 점 A라는 점 x1, y1을 지나고 기울기가 m인 직선의 방정식 딱 하나밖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아까 얘기했죠. 어떤 수직선 좌표평면상에 어떤 한 점이 있어요. A라는 점이 x1, y1 있습니다. 요 점을 지나가는 직선을 구하라. 되게 많단 말이야, 그지? 근데 요 점이 없어. 어떤 기울기가 m인 직선을 구하라 되게 많아. 근데 요 점을 지나가면서 딱 기울기가 m인 직선은 딱 요거 하나밖에 없을 거야. 왜? M이 이렇게 m 값이 쭉, 기울기가 m인 직선이 쭉 이렇게 있을 텐데 유일하게 이 점을 지나가는 직선은 딱 얘 하나밖에 존재하지 않더라는 얘기지. 그때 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공식이 지금 쓰려는 얘입니다. y-y1는 기울기 m 곱하기 x-x1이에요. 이 x1, y1은 이 점을 얘기하는 거고요. 기울기는 m을 얘기하는 거예요. y-y1은 기울기 m 곱하기 x-x1 이렇게 돼요. 아시겠죠? 요건 좀 암기해 주세요. 암기해 주세요. 알겠죠? 다시 한번 어떤 한 점과 기울기가 m인 직선, 이 점을 지나가면서 기울기가 m일 때의 직선의 방정식인 얘입니다. 까먹으시면 안 돼요. 알겠죠? 까먹으면 안 돼요. 예. 좀 알아주세요. 예. 알아주세요. 네. 알아주십시오. 어쩔 수 없어요. 이건 좀 알아주세요. 예. 왜 그런지 밑에 쭉 나와 있는데 결론은 얘예요. 밑에 지금 거기 있잖아. 317쪽에 방법 1, 방법이 나와 있거든요. 이 공식을 유도한 공식들이 나와요. 두 개가. 이거까지 지금 설명할 시간 없고 그건 괜찮거든요. 요거는 반드시 알아두셔야 돼요. 알겠죠? <coughs> 예를 들어서 요것만 좀 볼게요. 기울기가 3이고 예를 들어 기울기가 3이고 얘가 어딜 지나가냐면 0,1이 지나돼요. 지나는 직선을 구하라 라고 물어보면 이렇게 풀면 된다고. y-y1은 y1이 1인 거잖아. 1은 기울기 3 곱하기 x 빼기 0 이렇게 돼요. 아시겠죠? 정리하면 y는 3x 넘기면 플러스 답이에요. 사실은 뭐예요? 기울기 우리 y equal mx 플러스 n이 1차 함수인 거지, 그지? 기울기 준 거고 얘가 y절편 아니야? x가 0일 때 y값 똑같이. 아시겠죠? 네. 2번 하나만 더 해볼게요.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고 4, 마이너스 2를 지난대요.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해봅니다. y 마이너스 y1은 기울기 마이너스 1 곱하기 x 마이너스 x1 이렇게 된다고. 이해가시죠? 정리하면 돼요. y equal 마이너스 x 플러스 4. 얘가 플러스 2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2가 되겠죠. 얘가 답이에요. 마이너스 x 플러스 2. 알겠죠? 네, 넘겨볼게요. 318쪽까지만 합시다. 오늘 아씨 6페이지 못 나갔네. 근데 뒷내용 진짜로 내가 왜 빨리 나가려 했던 거냐면은 개념 111 있잖아요. 지금 살짝 보면 이제 지운 동안만 살짝 볼게요. 안 할게, 안 할게. 이게 뭐냐면 우리가 중2 때 배웠던 1차 함수 그대로예요. 1차 함수 그대로고요. 지금 오늘 배운 거 까먹지 마. 절대 까먹지 마. 알겠지? 318쪽까지만 할게요. 숙제 318쪽까지 반드시 무슨 일도 기필코 꼭 해갖고 와야 돼요. 알겠지? 꼭 해와야 돼. 윈터스쿨을 최대한 활용해도 좋습니다. 근데 내가 개별적으로 뭐뭐 하라고 준 사람도 있지. 챙긴 건 해야 돼. 내가 지금 여기 있는 사람들 중에서 몇 명은 중2 거하고 중3 거 교과서를 복사해 준 사람, 뽑아서 준 사람도 있고, 내가 중2의 1차 함수, 중3의 2차 함수는 정말 기본 중에 기본이야. 지금 또 나오고 있잖아. 알겠죠? 고1 가기 전에 그거를 해결을 해줘야 돼요. 볼게요. 109번. 예제 109번. 1번. 두 개만 하고 끝낼게요. A가 마이너스 4, 마이너스 5. B가 2, 마이너스.
얘에 대해서 선분 AB를 옆에다 쓸게요. 왜냐면 지금 내분점 얘기가 나오셔서 나 나란히 쓴다 그랬잖아. 얘가 2, 마이너스. 얘를 몇 대 몇으로? 1대 2로 내분한대잖아요. 그죠? 내분하는 그 점을 지나니까 점을 준 거야. 점을 줬어요. 점을. 그리고 기울기를 깠잖아. 기울기는 얼마라고? 2라고 이미 줬는데 기울기하고 우리 점 알면은 뭐 할 수 있다고? 직선의 방정식 구할 수 있다고. 지금 그 공식을 배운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섞은 거야. 얘를 모르면 이 점을 못 찾거든. 이해가죠? 그래서 이제 하나 더 물어본 거야. 본래 점 먼저 찾읍시다. 내분점이니까 m 플러스 n분의 3분의 2개 2 곱하죠. 2에다가 마이너스 8 마이너스 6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이해가죠? 3분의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12 이렇게 되겠지. 그 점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를 얘기하고 있는 거네. 이 점과 이 기울기를 갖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는 얘기지? 어? y 마이너스 y1 바로 치고 들어가는 거야. 기울기 2에 x 마이너스 x1 답이에요. 나머지 정리는 집에 가서 엄마 아빠랑. 이해 가시죠? 2번. 양의 방향과 지금 양의 방향과 각의 크기가 60도 점을 줬어요. 점을 줬고요. 점이 어디 지나 2루트 3,1을 지나간다 그랬고 얘 지금 기울기를 준 거야. 기울기를, 그치? 탄젠트 60도가 기울기라고 지금 준 거라고. 어? 중3 때 이거를 못 찾으면 나가리야. 그래서 탄젠트 60도 빨리 그려. 안다고 깝치지 말고 그리세요. 이렇게 2대1 대 루트 3이죠. 그죠? 탄젠트 어떻게 쓴다고? T자 이렇게 쓴다며. 루트 3이네. 기울기. 그러니까 이거를 못 찾으면 땡이지. 얘는 이거를 못 찾으면 땡인 거고 이게 핵심 포인트거든. 당연히 이 공식은 안다는 가정하에. 그러니까 이제는 공식들을 하나씩만 알고 있어도 한 문제당 한 공식만 물어보지 않아. 이해가죠? 최소 이 개념서도 이렇게 물어보는데 시험 문제는 얼마나 더 많은 걸 물어보겠어. 합니다. y-y1 기울기에 x-x1 답이에요. 답이에요. 아시겠죠? 네. 숙제 318쪽까지 갖고 오시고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 아직 풀렸나? 아니지? 여기까지만 할게요. 아시겠죠? 고생하셨습니다.